주님의 사랑 가운데 머물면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그분의 손에서 낚아채지 못한다. 그분은 친히 디자인하신 미래로 자녀들을 데려가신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우리가 가장 즐거워해야 하는 것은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이며 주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한다면 그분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어느 누구도 나를 해치지 못하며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주께서 나를 호위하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시작으로 우리는 대강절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기쁨을 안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그분께 걸어갑니다. 여러분의 그 걸음 위에 세상의 어느 곳에도 방해받지 마시고 오직 마음을 집중하고 뜻을 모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힘차게 출발하십시오. 그리고 감사와 기쁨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주님과 동행한다면 그 즐거움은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즐거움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제 연말을 앞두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만끽하고자 십이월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십이월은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가장 귀하고 기쁘고 감사한 날이죠. 오늘부터 그런 기대감으로 예수님께 한 발짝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허락하시는 충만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내게 보이시는 길이 생명의 길임을 확신합니다. 그 길을 믿음으로만 걷게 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아기 예수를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에게 한 발짝 다가가고자 하오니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